안녕하세요. 자전거 생활 최영석 기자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자전거는요, e알톤의 벤조 이십사입니다. 이십사. 지난번에 리뷰했던 제품은 벤조 이십이었어요. 이십. 그게 뭐냐면 이제 휠 사이즈를 얘기하는 건데요. 지금 오늘 리뷰할 이십사 같은 경우에는 휠이 이십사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지난번에 리뷰했던 벤조 이십은 작은 바퀴였죠. 이십 인치 바퀴로 약간 미니벨로의 형태였어요. 그와 반, 그와 다르게 벤조 이십사는 그 약간 이제 그보다 휠이 커지면서 누구나 좀 타기 편하게, 이제 또 미니벨로처럼 너무 작아갖고 그냥 너무 좀 스포티하고 좀 젊은 감성만 살리는 게 아니라 뭔가 좀 이십, 좀 뭔가 누구나 탈 수 있게 하면서 편리성을, 편의성을 굉장히 극대화한 그런 자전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벤조 이십사의 프레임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프레임을 보시면은 이제 스틸 프레임으로, 스틸 프레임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는 프레임을 뭐라고 설명했었죠? 제가 지난번에? 맞습니다. 예, 스완형 디자인, 스완형 디자인의 프레임인데요. top tube가 없는 그런 형태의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아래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런 자전거는 실제로 여성분들 아니면 노약자분들이 타시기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top tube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은 자전거를 어떻게 타세요, 여러분? 뭐 이렇게 타신다든지, 아니면은 일부 자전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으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우, 저 기자, 기자도 저도 벌써 여기까지 다리가 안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십사는, 벤조 이십사는 여기 top tube 없는 스완형 디자인으로 이렇게 누구나 편하게 탈 수 있는 자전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프레임의 옆쪽에 drive train을 보면요, 크랭크부터 여기 이제 dropout까지 약간 이 체인 가드, 뭐 체인 가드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뭐 체인을 보호하는 역할보다도 이제 체인에서 올라오는 이물질, 더러운 것들을 여기 뭐야 사용자 라이더한테 튀지 말라고 그렇게 보는 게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좀 더 이제 자전거를 타다 보면은 여기 뭐 발목 안쪽에 이제 체인 묶고 이런 경험 많으실 텐데, 뭐 종아리 묶고 그런 게, 그런 걸 방지하는 목적입니다. 그리고 프레임 앞쪽 뒤쪽을 보면은 mudguard가 두 개 다 장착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편리한, 제 벤조 이십사가 편리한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적재력이 굉장히 좋은데요. 뭐 니모, 아니, 벤조 이십도 마찬가지였지만 앞에 바구니 뒤에 이 바, 뒤에 rear rack 이렇게 있는 게 마찬가지였지만, 뭔가 이제 벤조 이십사는 실용성, 좀 실제로 쓸 수, 쓰기 편하게끔 만들어 놓은 느낌이에요.
뭐 앞에 바구니에다가 뭐 식료품 같은 것들을 담아, 장본 것들을 간단히 담아서 넣을 수도 있고 가방을 넣을 수도 있고요. 그 뒤에 rear rack은 tubing이 두 tubing으로 돼- 지지 tubing이 두 개인데요. 두 개에서 이제 그 사이로 세 개의 tubing이 더 덧대져서 굉장히 튼튼합니다. 근데 벤조 이십에도 이렇게 rear rack이 있었는데 그 rear rack tubing이 벤조 이십은 굉장히 좀 두꺼웠던 반면에 얘는 조금 그보단 얇아요. 그래도 굉장히 튼튼합니다. 적재력 좋아요. 그 다음으로 벤조 이십사에서 중요한 부분은 브레이크입니다. 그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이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돼 있었는데 이십사는 웬일인지 V 브레이크가 달려 있어요. 이게 V 브레이크가 달려 있어 갖고 제동 성능을 뭐 디스크 브레이크보다는 제동 성능이 조금 딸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가격을 이제 뭐 벤조 시리즈는 이십, 이십사, 이십육까지 가격이 모두 다 같아요. 같은데 그 안에서 가격, 같은 가격 안에 모터 스펙, 배터리 스펙, 그 다음에 뭐 사이즈 스펙 뭐 이런 것들이 다 다른데 그런 가격을 맞추려다 보니까 어느 정도 타협한 모습으로 보이지만 이런 생활형 스완형 자전거에 저는 V 브레이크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실제로 제동력이 떨어지는 부분도 아니고 뭐 디스크 브레이크가 꼭 필요할 정도로 고속을 달릴 일도 없거니와 저는 그래서 V 브레이크는 최상의 선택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배터리는 뭐 아시겠지만 벤조 이십, 이십사, 이십육 다 같아요. 배터리 모터 다 같아요. 삼백오십 와트 브러시리스 모터에 오 점 영 암페어 배터리, 원통형 배터리. 거의 뭐 일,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 지난번에 소개, 소개해드렸는데요. 요게 거의 뭐 물통 꽉 채워서 얼린, 얼리면은 요 정도 무게보다 조금 더 나가는 것 같아요. 배터리가. 하여튼 그 정도 무게입니다. 네, 벤조 이십사의 그 우리 전체적인 디자인은 뭐 요런 형태는 뭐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런 생활 자전거 뭐 도처에 널려 있잖아요. 뭐 그다음에 마마차리라고 하죠. 그래서 아줌마 자전거라고 일본에서 부르는 게 마마차리인데 그런 형태의 자전거를 마마차리라고 하는데 그 디자인의 전기 자전거를 아주 잘 녹여냈어요. 그 뭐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 알, 이 알톤에 이제 이노젠이라는 자전거가 있어요. 그 자전거 역시도 이제 이 스완형 디자인을 가진 생활형 자전, 생활 자전거인데 그 제품은 이제 배터리가 이제 요 아래 들어가는 거죠. 요 아래 들어가고 그 제품은 또 여기 체인이 아니라 벨트 구동 방식이고요. 휠 사이즈도 벤조 이십사보다는 더 큰 이십육 인치를 쓰고 있고요. 아무래도 여러모로 그 제품을 연상시키게 하는 디자인이긴 한데 뭐 아주 뭐 레트로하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뭐 이 디자인에 이 배터리가 앞에 나왔는데 어, 이 배터리가 뭔가 아, 막 거부감이 들지 않아요. 아, 뭐 배터리가 저렇게 커. 막 약간 뭐랄까 이제 프레임에 잘 녹아들어는, 녹아들어간 그런 느낌? 예, 구동계는 이제 시마노 아세라와 아세라 쉬프터, 그 다음에 투어니 드레일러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예. 칠 단까지 지원되는 형, 지원되는 걸로 보이고요. 네, 뭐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벤조 이십사. 다음번에는 이제 벤조 이십육을 리뷰해보게 될 텐데요. 이 벤조 시리즈 세 개 중에 이제 두 개를 리뷰를 한 거죠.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벤조 시리즈가 어, 모터 스펙, 배터리 스펙은 같은데 그 세 가지가 다 제각각의 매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러니까 벤조 이십을 볼 때까지는 몰랐는데 이십사를 보니까 어, 자전거가 확 다른 거예요. 같은 벤조인데 얘는 얘랑 이 이십사랑 이십이 너무 확 다르니까 아, 컨셉을 아예 다 이렇게 분리를 해놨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자전거였습니다. 뭐 그리고 이런 자전거는 이제 주요 타겟도 이제 명확하죠. 이런 레트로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자전거를 찾으시고, 그 다음에 좀 나이 좀 있으신 어르신들이 좀 찾으시고, 그 다음에 여성분들, 여성분들이 타기 편하기 때문에 또 찾으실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알톤, 이 알톤의 벤조 이십사 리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